그 이제 뭐야 설날 휴, 설 이제 연휴 동안에 그 원래 서울에 있을 당시에 종종 가던 그 타이 마사지 샵을 갔는데 한 시간에 이만 원이에요. 그래서 나쁘지 않아. 봤는데 썩 나쁘지, 이제 가격 대비 성, 그 저기 효율이 나쁘지 않은 가게라서 동생이랑 같이 갔어요. 동생도 자주 가 거기를. 한 시간에 이만 원짜리면 뭐 싸지. 어, 갔는데 와 진짜 지옥을 맛보고 왔습니다. 와 씨. 아니 그렇게 아플 수가 있나? 지금까지 타이 마사지 받은 것 중에서 제일 아팠어요. 진짜 농담 안 하고. 제가 원래 마사지 받을 때 저는 비명 한번 안 지르거든요. 정말로 농담 안 하고. 근데 너무 아프더라고. 팔에 멍 들었어. 이거 보이나 이게? 잠깐만요. 팔에 여기 이렇게 조금 멍든 자국 보여요, 여러분들? 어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팔에 멍든 거 보여, 이거? 와, 이 보이네! <laughs> 아니, 이게 마사지 받다가 이렇게 멍이 들은 거니까. 여기 보이지? 마사지 뭐 멍든 거. 몸 다쳐서 그런 것 같다고? 아니, 그렇게 세게 하더라니까. 와, 여기를 막 하는데 죽을 것 같은 거야, 막. 와, 씨. 와, 지금 이거 보이네, 방송 화면에서도. 아니, 그분이 얼마나 세게 하셨으면 이게 마사지 받다가 멍든 게 보이냐, 여기서. 어, 조금 희미하게 보이죠? 어제는 더 막 진했어. 그래가지고 나 죽는다고. 좀 그만 좀 하라고, <laughs> 내가. 아, 막 태국말로, 빠이, 빠이! 빠이야! 아, 열라 빠이야! 빠이야, 뭐, 빠이빠이, 뭐, 그게 무슨 뭐, 아파야, 아파야, 뭐 그런 건가 봐. 그래가지고, 빠이빠이가 아니었나? 음, 아무튼 뭐, 뭔지는 잘 모르겠어. 뭐, 쌍비읍 들어가는 뭐였는데, 아, 얄라 빠이, 얄라 빠이 막 이러니까는 조금 막 웃더라고. 그러니 더 세게 하더라고. 음. <laughs> 아, 열라 뽕따이가 아니고. 아, 가출한 푸우님 반갑습니다. 우리 윈드라이프님 반갑고요. <laughs> 마사지사가 잘못한 것 같다고. 아니, 근데 딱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좀 나이가 있으신 아주머니였어요. 한 오십 대쯤? 음, 이제 어머니 뻘이신 분이셨는데, 딱 만지면 그걸 아시나 봐. 만져보더니 다른 데는 안 하고 계속 왼쪽 어깨랑 이렇게 여기 팔 타고 내려오는 이 라인만 계속 해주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, 아, 난 속으로 내심, 저는 아프니까 좀 빨리 딴 데로 넘어갔으면 좋겠다 하고 기다리는데 십 분이 지나가도 딴 데로 안 넘어가는 거야. 왜 그런가 했더니 그분이 이제 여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여기 좀 집중적으로 한다라고 하시더라고. 응. 그래서 타이 마사지 가보는 걸 추천합니까? 저는 굉장히 강추드립니다. 근데 사실 태국에서는 그 타이 마사지 한 시간 받는데 보통 한 이백 바트에서 삼백 바트 정도 하거든요. 저는 이제 태국을 다섯 번을 갔다 왔으니까 태국만 다섯 번을 갔어요. 저는 해외여행을.
이제 다른 나라들도 뭐 이제 뭐 여러 군데 갔다 오고 했는데 태국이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갔단 말이야. 거기서 이백 바트면은 지금 아마 한 칠천 원 정도 할 거야. 한국 돈으로. 맞나? 지금 환율을 잘 모르겠어. 그때 당시에 일 바트에 한 한국 돈으로 삼십삼 원 정도 했었거든. 그럼 곱하기 이백 하면 한 육천 뭐 얼마 되겠네요. 어, 아무튼 삼백 바트 해봐야 이제 만 원이 안 넘어가는 돈이 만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한 시간에 매일 받았죠. 진짜 태국 갔을 때는. 그것도 조금 뭐 비싼 데 가야지 뭐 삼백 바트까지 올라가는, 보통 한 이백 바트 정도 하지. 길 가다가 이제 그 길거리 로드 샵 같은 데는. 저는 태국 마사지는 왜, 근데 태국 마사지 홍보는 왜 하는, 왜 하고 있는 거야 이거? <laughs>